안녕하십니까? 8월 27일 수요일 영국의 소리방송 뉴스데스크의 아이린입니다. 오늘 뉴스는 꼬라주한 사진 한 장을 보여드리는 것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윗부분의 사진 석장은 5.18 때 광주 도청 앞에서 찍힌 사진이고요. 밑에 두 장은 3년 전부터 주말마다 도심을 메우는 태극기 집회의 사진입니다. 5.18 민주화 운동 첫 사진은 무기고에서 가져온 수류탄 박스에 올라앉아 도화선을 연결하여 폭탄을 제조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다음 사진은 기관총을 장착해 놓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각료들은 이들을 민주화운동의 주역들이라 부르고 태극기 집회에 모여서 눈물로 애국가를 부르는 국민들을 극우 테러리스트들이라고 부릅니다. 요즘엔 코로나 바이러스를 무작위로 퍼뜨리는 테러리스트들이라고까지 말하더군요. 시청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또 한 장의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탈취한 집차를 타고 총을 들고 머리띠를 김대중 씨라고 쓴 민주화 운동의 선봉장들은 지금 어디에 계신가요? 이분들 모두 5.18 유공자의 명단에 들어있나요? 당시 광주에서 김대중을 씨자 붙여 부를 수 있는 사람은 이희호 씨 밖에 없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김대중은 모두들 선생님으로 호칭했었기 때문이지요. 누가 감히 씨자를 붙입니까? 결국 이 사람은 한글은 알아도 광주를 전혀 모르는 사람이라고 밖에 여겨지지 않습니다. 다음은 초등학교 사회교과서 한 페이지의 사진입니다. 자료를 올려주신 최현주님은 왜 우리가 인민일까요? 라며 한탄하시는 모습이 역력합니다. 네, 인민이란 단어가 나쁜 뜻은 아닙니다. 그러나 인민이란 단어는 공산국가에서 먼저 쓰기 시작했습니다. 동양에선 모택동이라고 할 수 있지요. 그래서 김일성이도 인민이라고 사용했고요. 때문에 우리는 해방과 더불어 인민, 국민, 백성, 시민 등 각자 쓰고 싶은 대로 쓰던 혼란기를 거쳐왔지요. 한 가지 쓰지 말자고 국민 여론이 모아진 것이 인민과 국민입니다. 북한에서 김일성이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비록 일본 냄새는 나지만 우리는 국민이란 단어를 통일하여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우리에게 백성이란 단어가 있어서 그것을 쓰는 사람도 있었지만 그건 봉건 왕조의 의미가 있다 하여 소수국민을 빼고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영어에서 피플을 해석할 때도 당연히 북한에서는 인민으로 해석했고 우리는 국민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좌파 정권이 처음 들어서면서 국민학교를 초등학교로 고칠 때만 해도 국민들이 별 반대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현 정권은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마도 머지않아 북한과 같이 초등학교를 인민학교로 고치려는 전초 작업이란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지난 4.15 부정선거로 100여든 석을 확보한 후 이해찬이 앞으로 우리가 100년을 하겠다고 거품을 물고 말하는 것을 들으며 몸서리를 친 국민이 많이 계셨을 거라 믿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인민이면 어떻고 국민이면 어떻냐고 그냥 넘어가기에는 너무도 큰 문제가 아닌가 합니다. 오늘 8월 27일 미국의 소리방송 VOA는 아침 뉴스에서 북한이 38개국의 금융기관과 ATM을 이용 현금 탈취 계획을 세웠다고 보도하면서 주의를 요망했습니다.
미국 정부 내 사이버 안보 담당 부처 4곳이 정부 합동으로 북한의 사이버 금융범죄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미국 정부는 북한 정찰총국 산하 해킹단체 비글보이즈를 지목하면서 이들이 세계 각국의 현금 인출기 ATM 시스템 등에 접속하는 수법으로 약 20억 달러를 빼내려 했다고 밝혔습니다. 첫 소식 김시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 국토안보부 산하 사이버안보 및 기반시설안보국 시사와 재무부, 연방수사국 FBI와 사이버사령부가 26일 북한 해킹단체 비글보이즈에 대해 사이버 금융범죄 합동경보를 발령했습니다. 이들 사이버 안보 담당 정부 부처들은 미국 주요 언론사 등에 배포한 보도자료를 통해 이 같은 내용을 동시에 알렸습니다. 사이버 안보 부처들은 비글보이즈의 존재를 처음 알리면서 북한의 사이버 해킹 범죄 활동을 가리키는 히든코브라의 대표적 하위 집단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비글보이즈는 북한 정찰총국의 지휘를 받아 지난 2014년부터 활동해왔으며 올해 들어서는 지난 2월부터 전 세계 은행들을 대상으로 현금 자동 입출금기, ATM 시스템 등을 노린 현금 탈취를 재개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2015년부터 한국과 일본, 타이완을 비롯해 필리핀, 말레이시아, 인도, 칠레, 멕시코, 스페인, 토고, 가나 등 38개국 금융전산망이 비글보이즈의 표적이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Cyber-enabled tactics to steal money. North Korean government cyber actors have netted hundreds of millions of U.S. dollars and are likely a major source of funding for the North Korean regime.
비글보이즈는 기존 북한 해커들과 마찬가지로 원격 인터넷 접속 방식에 기반을 두면서 취업 소식 등으로 가장한 이메일을 보내 표적이 된 사용자가 열 경우 악성 프로그램이 가동되고 이 프로그램이 빼낸 개인 금융정보로 해커가 해당 금융망에 접속한 뒤 국제송금망을 원격 통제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ATM 등의 해당 금융전산망에 침입해 다른 은행 계좌로 돈을 빼돌리는 방식으로 탈취한 돈은 최종적으로 북한 정권으로 흘러들어가는 구조라는 설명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방송을 보시려면 유튜브에서 영국의 소리 방송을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